여러분 안녕하세요, 또딘입니다. 아니, 이렇게 나와 있는 이유는 저기 집 마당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유명한 봉이막창에서 막창을 또 보내주셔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려고 야외에 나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이번 주 내내 날씨가 되게 좋다고 하는데 지금 어머니 아버지 다 나가시고 혼자 <laughs> 있어서 주섬주섬 준비를 해보긴 했거든요. 해가 이쪽으로 완전 직방으로 들어오고 있어요. 사실 야외 느낌은 반대편으로 찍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제 얼굴이 너무 까맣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햇빛에 약한 주근깨를 가진 얼굴이긴 한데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저녁에 먹으려고 했는데 엄마가 집안에서 왕창 많이 구우면 냄새나서 안 된다고 내일 날도 좋으니까 밖에 나가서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막창은 사실 어제 조금 맛본다고 해서 제가 조금 뜯어 먹었는데 가족들이랑 조금 먹었는데 이거 새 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막창이랑요, 이거 불막창, 절단 불막창도 들어있고
곱창, 대창, 염통, 뭐 특양 이렇게 해서 먹자.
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아니, 혼자 다는 못 먹겠지. 그래서 조금씩 먹고 맛있는 부분은 조금 남겨놓으려고요. 그래서 귀여워. 제가 좋아하는 대창, 한우 대창입니다. 한우 대창에 곱창도 있고요. 소스가 많네. 소스는 이게 든 것마다 이렇게 소스도 동봉되어 있어요.
배고파. 자다 일어나서 지금 11시 넘었고 아까 이제 12시니까 저는 아점이죠, 아점. 아점이고 이렇게 막창 소스 부어주고.
이렇게 맛있게 구워볼게요.
아, 힘들어. 지금 당장 안 먹을래 했는데.
오늘은 소맥에 얼음을 타 먹으려고 왔습니다. 막잔. 아빠 보면 기겁할 노릇이긴 하죠. 여기다가 먹어보려고요. 종이컵에 먹으려고 했는데 종이컵에 이제 그런 뭐가 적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저 10분 정도 데운 것 같.
긴 한데 얘네. 지금 난장판이 났어요. 난장판이. 일단 먹어볼게요.
이러면 곤란한데? 얘네는 거의 다 익은 것 같고.
네. 어머머. 아, 이러면 곤란하지. 손을 못 봐서 그렇지 엄청 노릇하게 잘 익었어요. 진짜. 내가 구웠지만 이 정도면 대만족이야. 아, 쌈이 없어가지고. 여러분, 난장판이야. 맛있는 거 먹는데 이렇게 힘든 거였어? 근데 이게 또 이 맛이 있는 거죠. 일단 짠. 드디어 한 입을 먹어보도록 할게요. 불막창이랑 일단 그냥 막창이 일단 짬뽕이에요. 쌈을 못 사러 갔어요. 나 진짜 잘 구운 것 같은데? 보이세요? 얘랑 양파랑 여기 쌈장에 원래 쪽파 좀 넣어놓으면 맛있는데 파가 없네. 땡초도 없고.
양파랑 싸먹어도 후기가 뎁다 좋더라고요. 캠핑으로 많이 먹습니다. 대구 막창 생각날 때마다 먹습니다. 이런 후기글이 진짜 많이 올라와 있었어요. <clears throat> 맛있네, 그만큼. 약간 되게 통실통실한 게 좀 제가 좋아하는 막창 맛? 저 얄푸작한 것보다는 통실통실한 막창 좋아하거든요. 양념도 먹어볼게요. 양념. 약간 보이세요? 양념도 맛있네. 또 언니나 친구들한테 캠핑 가자고 꼬셔야겠다. 짱. 이러고 있다가 야채랑 먹어야 돼요. 양파가 좀 탔네, 많이. 오리지널 막창이 더 맛있는 것 같다. 이렇게. 느낌 있는걸? <laughs> 저만 보는 뷰긴 한데 저기다 누가 오시네? 민망한 또 장전. <laughs>
아, 햇빛이 미쳤어요, 햇빛이. 양념, 욕심쟁이.
2차전 준비를 앞두고 모자를 좀 쓰고 왔습니다. <laughs> 제 피부 소중하니까요. 지금 완전 해가 내리쬐는 절정의 시기라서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. 제가 자꾸 인상을 쓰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모자를 한번 쓰고 오늘 <laughs> 먹을게요. 새마음 새뜻으로 2차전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젓가락을 또 새마음 새뜻으로 하겠습니다. 젓가락 하나가 날라갔거든요. 아니, 반씩만 구웠는데 아빠가 바쁘시다고 안 오겠다고 혼자 먹으라고. 얘는 양파 이렇게 해서 하는 소스인데 엄마 보고 싶네요. 양파 절임인데 얘를 그냥 이렇게 양파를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양파 절임 소스. <laughs> 이렇게 먹는 걸로. 양파 절임 소스.
여러분, 짠! 제 얼굴 보여요?
모자가 있으니까 확실히 햇빛을 가리긴 해. 이제야 좀 눈 뜨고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는 염통 소스에.
오. 오. 얘는 곱창. 사실 일단 맛보고. 오. 곱창, 오.
사실 제가 곱창보다 더 좋아하는 대창. 못 잃어. 혈관이 막혀도 못 잃어.
<coughs> 짠. 목 뜨거워. 즐거운 월요일입니다. <laughs> 주말 실컷 쉬고 월요일 아침 아점을 이렇게 막창과 곱창과 대창으로 함께하는 이 월요일 행복. <laughs> 여러분도 2월까지 조금 침체기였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아마 23년 되면 잘 될 줄 알았는데 왜 그렇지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. 왜냐면 이제 2월 지났고 겨울 한 계절 지난 계절이 지나가고 이제 새로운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봄의 시작입니다. 어쨌거나 시작이라는 소리죠. 그러면 같이 이제 시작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위하여 짠! 다음에 언니 캠핑 갈 때 꼬셔가지고 내가 이거 사갈 테니까 몸만 가게 해줘 이렇게. 이거 먹고 정리하고 아버지 일도로 가보려고요. 돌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고 우리 춘식이도 보고 안주도 다 먹었고 배부르고 맥주가 이것밖에 안 남았어. 짠! 일단 먹어. 몇 시인지 몇 시죠? 왜냐면 이따가 우체부 아저씨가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오시거든요. 오토바이 아저씨, 아니, 우체부 아저씨 오시면 또 민망할 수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안주를 끝으로 특이한 거 양파절임 정리할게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짜빠! 이리 나와. 아직 겨울이라고.